좋은 사람을 많이 만날 수 있는 운이 들어와 있으니 이분들은 조금 진짜 꽃길이에요. 좋은 일 많으실 것 같아요. 삼재 끝났습니다. 좋은 일만 만만히 있을 수가 들어와 있으니 있잖아요. 그냥 막 있잖아요. 돈도 많이 들어올 것 같아요.
네.
돈이 들어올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선녀대신입니다.
자, 날씨가 추워요.
아야, 많이 춥더라고요. 그래서 밖을 안 나가요, 저는.
그렇죠? 그리고 심지어 요즘에 또 신종 바이러스 유행이라고
아, 그래요?
TV를 진짜 안 보시네요.
네, 정말 몰라요. 아우, 아, 무식한 얘기야.
네.
자꾸 나를 무식하게 더 만들어.
죄송합니다. 자, 신종 바이러스 유행이라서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들 바이러스 예방하셔서 면역력, 그렇죠.
네. 네. 아, 그러니까 나만 안 걸리면 돼. 이제 뭐 있어.
면역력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하니까요.
네.
면역력을 조금 관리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오늘은 2025년 을사년 원숭이띠 분들 운세를 볼 거예요.
네. 네.
자, 신점으로 보기 전에 앞서서 원숭이띠 분들은 그동안 어떠한 고력이 있었고 그 고력으로 인해서 어떠한 감정이었는지 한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원숭이띠들. 우리가 여기 원숭이는 잔재주가 많다라고 하잖아요.
네.
이런 사람들 같은 경우는 재주도 많고, 이런 분들은 예술계통이나 손재주를 또 많이 타고나신 분들이 있어요.
네.
그래서 뭐 만드는 것도 좋고요.
네.
아니면 음식 장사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것도 잘 맞고 사람을 잘 다루는 사람들이에요.
네.
그래서 사람들을 잘 다루는 서비스 직종도 잘 맞으실 수 있어요. 근데 이분들 같은 경우는 원숭이띠들이 보면요, 어렸을 때 우여곡절이 좀 많아요.
오.
그러니까 이거예요. 호불호예요, 확실하게. 그러니까 뭐냐, 시원하게 공부를 열심히 잘 했던가, 둘이만 시원하게 놀았던가.
네, 네네네. 아. 네.
그렇게 해서 우여곡절이 많아서 안 좋게 흘러나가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예전에 이제 뭐랄까, 어떻게 설명을 해줘야 되니? 나 갑자기 까먹었어. 어떻게 먹었지?
우여곡절이 많아.
우여곡절이 많아서 좀 판란이 많았다?
네.
이렇게 얘기해줘야 되나?
네네.
옛날에 그냥 이렇게 판란이 많았을 수도 있다.
네.
안 좋게 흘러갔으면. 근데 정말 잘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내 길을 잘 꾸준히 잘 넘어가지 않았을까. 그래서 호불호가 딱 확실하게 갈릴 수 있는 사람들.
네.
어중간한 건 없을 것 같아요, 이분들은. 네.
자, 그러면은 전반적으로의 나이별로 운세를 볼 건데요.
네.
자, 04년생 22살 갑.
공부해라! 공부하면 남주냐! 막 이래요, 우리 할머니가.
네.
그냥 무언가를 배우는 것도 공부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내가 뭘 잘하는지 몰라요. 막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실 것 같아요.
네.
학생은 공부하면 되는 거고요. 열심히 해서 내가 뭔가를 뜻을 이루는 게 좋은 거고요. 내가 무언가의 취준생, 내가 무언가를 하는 게 뭐가 좋을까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이 들어와요. 이분들이 지금 운기를 보려고 했더니.
네.
그러니까 배워서 남주냐? 뭘 또 배워라. 직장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 내가 무언가를 할까를 고민하는 수가 들어와 있어요, 이분들이. 그러니까 그 뜻은 뭐냐면 내가 지금은 이제 그전까지는 아 모르겠다, 에라 모르겠다 이렇게 해서 막 힘들었다면 이제는 내가 무언가를 하려고 도전하는 시기점이 들어왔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분이 뭘 할까 이런 생각이 되게 많이 들어온다는 얘기예요.
아. 네. 아.
그러시기 때문에 내가 그래서 배워라 이거예요. 공부해라.
공부라 꼭 필기 공부만 공부가 아니고 무언가를 하려고 거기서 배우는 것도 공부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네. 네.
배워라라는 말이 나와요.
아,
공부해라. 그래서 지금은 무언가를 알아가는 시기점이라고 을사년에는 봅니다.
어우, 좋습니다.
네.
자, 그 다음 92년생 34살 임신생 분들입니다.
임신생, 임신. 이분들은 꽃이 펴요. 올해요.
네.
그래서요, 막 이제 뭔가 내 재주를 부릴 때가 됐어요.
네.
이게 연애운으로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좋은 사람 만날 수 있는 수가 들어와 있네요. 내 옆에 있는 누군가가 나타났다면 그 사람 잡아보세요. 내 인연 배필이 되실 수도 있고요. 누군가가 내 인연 배필이 분명히 들어왔던 사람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결혼하신 분들도 있으실 거고요.
네.
무엇이 됐든 뭔가 자식운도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꾸 뭐가 들어오는 수가 들어와 있거든요. 이분들이 이제는 좀 꽃길이 펼쳤다?
네.
그러니까 꽃길이 보여요. 막 이분들이.
네.
그러니까 뭔가 좋은 일이 막 이제 발동이 걸리실 것 같아요. 그래서 네, 그래서 자녀가 생기는 것도 기쁜 일이신 거고요.
오. 네.
내가 누군가와 만나서 결혼하는 것도 기쁜 일이시고요. 뭔가 그런 부분에서 좋은 사람을 많이 만날 수 있는 운이 들어와 있으니 이분들은 조금 진짜 꽃길이에요. 좋은 일 많으실 것 같아요. 삼재 끝났습니다.
좋습니다.
네.
자, 그 다음 80년생 46살 경신생입니다.
이분들은 올해 재주를 많이 부리시라고 얘기를 하세요.
네.
그러니까 그 재주라는 표현 자체가 뭐냐면 내가 이제는 숨겨왔던 나를 보여줄 때가 된 운을 말씀을 드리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이제는 지금까지는 이렇게 꽁꽁 숨어라 머리카락 보이려면서 숨어 있었다면요. 이제는 뭔가가 뭐 대박 나겠는데? 약간 이런 느낌처럼 있잖아요.
네.
좋을 것 같아요. 운이 너무 좋아요.
오.
46이 너무 좋아요.
네.
네, 그래서요. 그냥요 있잖아요. 이거 하고 싶어? 해!
네.
저거 하고 싶어? 해! 이런 거예요. 그래갖고요. 막 있잖아요. 사람들도 많이 만날 일도 많을 거고 좋은 사람들도 많이 들어오고요.
네.
그리고요. 여기도 홍기운이 <laughs> 들어와요.
아.
그래서 예를 들어서 한번 갔다 오신 분들도 다시 갈 수 있는 운도 들어와요.
네.
네, 그래서요. 그냥 좀 뭐라고 할까요? 너무 힘들었을 것 같아요. 이분들은.
선생님 왜 이렇게 부끄러워하세요?
네? 아니요, 좀 부끄러워요.
<laughs> 네.
근데요, 있잖아요. 그전까지는 너무 힘들었어요.
네.
46이요. 너무 힘들었었거든요. 여기가 삼재가 되게 많이 치였을 거예요.
네.
작년까지 여기가 삼재였잖아요.
네네.
저는 항상 손님들한테 얘기하기를 삼재는 양 사이드 4, 5년 봐라라고 얘기하거든요. 아직 나가는 부분들이 이제 작년에 끝났지만 딱 끝난 게 아니고 약간 여운이 남아있는 부분이에요.
네.
아직은 여운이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요, 그런 시련 다 걷어나가고 좋은 일만 만만히 있으라는 수가 들어와 있으니 있잖아요.
아.
그냥 막 있잖아요. 돈도 많이 들어올 것 같아요.
네. 아.
돈이 들어올 것 같아요.
오.
사람 뭐 있는 게 보이세요? 돈 많이 들어오면 최고 아니에요? <laughs> 뭐가 됐든 그냥 여기가 풀린다?
맞습니다. 네.
네, 좋아요.
오.
46 좋아요.
네.
그냥 사람 많이 만나세요. 여긴요, 사람이 덕이고요, 인덕이에요. 그냥 막 좋은 사람도 많이 생길 것 같아요.
네, 아마 들어왔을걸요?
오, 되게 운기가 좋네요.
네, 저 46 좋아요.
원숭이띠 분들이
네, 34도 좋고요.
네.
46도 좋고요. 그냥 22도 좋은 것 같아요.
네, 원숭이띠 분들이 대체적으로 운기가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그냥요. 하고 싶은 거 해. 여긴요, 뭐가 좀 잘 될 것 같아요. 막 운기가 열렸어요.
어허.
너무 힘들었는데 힘든 거려 이거 좋아지려고 힘들었었다고 생각하셨으면 좋겠어요.
좋습니다, 선생님.
네.
자, 그 다음으로 마지막입니다.
네.
68년생.
무신생.
네, 58살.
근데 여기는요, 신까물자들이 너무 많아요.
네.
신까물들이 많으신 분들은요, 곱절로 더 힘들어요. 그래서 많이 많이 빌고 살아라 이 말이 나오거든요.
네.
할아버지가 그래요. 여기는요, 관재건, 관재 소송건 이런 것들에 많이 연루가 돼 있었을 수도 있어요.
네.
관재가 뭐 경찰서 가거나 법원 관리를 얘기하는 거거든요. 이런 부분이 많이 있었을 수가 있었어요.
네.
그래서 사람 때문에 힘들고 억울해 억울해 했을 수도 있어요.
네.
근데 이게 하반기 쪽으로 풀릴 것 같아요. 하반기 쪽으로 풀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가 아직 삼재 여운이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하반기 쪽으로 들어가서 풀릴 수 있는 운은 들어와 있으니까 조금만 버텨보세요. 그냥 내가 이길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는 더 디테일하게 봐야 되는 부분들이긴 하겠지만요.
네.
뭔가 결과가 땅땅땅땅 뭔가 조금 풀릴 수 있을까요? 라고 땅땅땅땅 이런 거를 하반기 운으로 들어서야 이분들이 조금 뭔가 관재나 뭐 이런 구설이 있었다든가 사람 때문에 힘들었던 부분들이나 이런 부분들이 조금씩 나아질 수 있다.
네. 네.
이렇게 얘기가 나와요.
좋습니다.
네.
자, 전반적으로 원숭이띠 분들의 운세를 저희가 알아봤는데,
좋아요. 네, 좋아요. 그냥요, 막 여기는요, 막 억울해라 말고 힘들어라 말고 이제는 조금씩 풀려나가는 시기점이 들었고 몸도 많이 아팠었을 거예요.
네.
근데 조금씩 나아졌을걸? 네, 근데요, 많이 아팠던 사람들은 어쩔 수가 없는 부분이긴 하지만요, 많이 많이 좋아졌을 거라고 전 보여요.
네.
이제부터 조금씩 나아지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으니까요. 할머니가 그러는데요, 이 사람들은요, 대운 들어오는 거예요. 운이 들어오는 거예요. 원래 삼재 지나고 나면 운 들어와요.
네, 좋습니다.
네.
자, 그래서 삼재가 끝나서 기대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올 하반기 정도부터 막 슈슈슈슈 풀릴 수 있으니까 이제 전초 증상 들어와서 좀 괜찮은 것 같은데? 막 이런 마음이 들어오거든요. 그러니까 조금 더 나아질 수 있으니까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좋습니다. 자, 오늘도 솔직하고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